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장조 음계 G 메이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어, 알프레도 피아노 교본에서 제일 급, 일 급에서 칠십 페이지예요. 칠십 페이지는 음, 사장조 음계라고 나오는데, 사장조는 어, 우리나라에서 다라마바사죠. 어, 도레미파솔. 그래서 사장조는 G, 솔, 솔이에요. G major. 그래갖고 G major는 어, G부터 시작을, G부터 시작을 하면서 어, 음계를 만드는 거야. 음계를 이 도, 이 도, 어, 온음, 온음, 반음, 온음, 온음으로 엮고, 온음, 온음, 반음. 그래서 따라리라리리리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노래예요. 어, 이렇게 어, tetrachord 첫 번, 어, 테타, tetrachord 하나, 두 개를 온음으로 엮은 것을 어, 엮으면은 어디든지 다 우리가 음계를 만들 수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어, 어떤 사장조를 어떻게 하냐면은 높은 음자리표와 음자리표와 박자표 사이에 이렇게 샵이 하나 있어요. 샵이 하나 있으면은 이거는 아, 샵이 하나 있으면은 어, 샵이 붙는 순서는 파, 도, 솔, 레, 라, 미, 시인데 처음에 이제는 파가 붙었죠. 여기 어, 음, 어, 어떤 음을 잘 찾을 수 있는 거냐면은 이거는 F에 붙어 있으니까는 F에서 하나 올라가면 G지요. 그래서 G major예요. 만약에 샵이 두 개 있으면 파, 도에 붙어 있으면은 도에서 하나 올라가면 레, 그래서 D major. 이렇게 어, 샵이 붙는 순서에 따라서 우리가 어, 장조가, 아, 이, 이 장조 이름을 찾을 수 있답니다. 음, <clears throat> 샵이 하나 있으니까는 음계에서 피아노 치는 거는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샵이 여기 붙어 있으면 무조건 파에는 그냥 샵 해주면 되고 악보 있는 그대로 해주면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장조 이런 거 많이 따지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잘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샵, 솔, 솔, 파, 샵, 미, 레, 도, 시, 라, 솔. 조표가, 조표는 이 전체를 다 관여하기 때문에 다 파에는 무조건 샵을 해줘야 돼요. 아, 무조건이 아니라 뭐 중간에 무슨 뭐 여기서 내려라 뭐 내추럴 이런 표시가 있지 않는 이상은 이 전체에 다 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샵, 솔, 솔, 파, 샵, 미, 레, 도, 시, 라, 솔. 이렇게 왼손도 보면은 솔, 파, 샵, 미, 레, 도, 시, 라, 솔, 솔, 라, 시, 파, 맘, 따, 미, 파, 샵, 솔. 우리는 그냥 그 악보에 나온 그대로를 피아노를 쳐주면 돼. 피아노를 이렇게 연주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오, 새로운 기술이라고 나와 있어요. 새로운 기술은 뭐냐면은 아주 중요, <laughs> 중요하답니다. 자, 여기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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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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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가 있죠. 근데 레를 오 번 손가락으로 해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레, 아, 레를 오 번, 레, 둘, 레, 둘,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레, 둘, 레, 둘. 왜냐면은 얘 라를 일 번 손가락으로 해주기 위해서 라, 라, 라 같은 음이 나올 때는 손가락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따리, 라, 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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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이런 거를 새로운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 어, 그 다음 보면은 캉캉 보면은 캉캉은 어, 사장조라고 이렇게, 어, 이제 뭐 답이 나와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거 사장조 여기가 없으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음자리표와 박자표 사이에 샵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아, 사장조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두 가지가 또 하나 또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은 샵이 하나 있으면은 사장조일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넷 내려오는 E 마이너 메이저라고 메이저일 수도 있어요. 마이너로. 어 그래서 근데 맨 나중에 보면은 솔로 끝났죠. 그럼 솔로 끝났으면은 아, 이거는 어, G장조 노래로구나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이런 뭐, 이거 뭐 사실 그런 거 다 중요하지 않아요. 악보를 보고 얼마만큼 잘 연주를 할 수 있으면은 그게 더 중요하, 중요해요. 그리고 나중에 뭐 장조 이런 거는 충분히 하면서 느낌으로나 또 다 더 잘할 수 있으니까는 지금 이런 걸 모른다고 아, 너무 이렇게 여기에 집중해서 연연해 하지 마시고 그냥 악보 보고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면 좋겠죠. 자, 캉캉 이거 굉장히 우리가 유명한 곡이에요. 사분의 사 박자고 조표 하나가 있으니까는 G major 곡이에요. 그래서 솔, 둘, 셋, 넷, 라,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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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시, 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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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솔, 솔, 파, 샵, 미, 레, 도, 시, 라, 솔, 라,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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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시, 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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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솔, 레, 라, 시, 솔, 쉬고, 솔, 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한번 피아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왼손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솔, 솔, 둘, 셋, 넷, 빰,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빰, 빰, 둘, 쉬고, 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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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리, 란, 딴. 자, 왼손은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는 소리가 많죠? 뭐, 이, 이거, 어, G 코드하고 디 세븐 코드, 이거 두 개. 그쵸? 자, 이거 하면서 오른손은 솔, 라, 도, 시, 라, 레, 레. 여기서 손, 레, 미, 시, 도, 라, 라. 여기 두 번째로 라, 도, 시, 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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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샵, 미, 레, 도, 시, 라, 솔, 라, 도, 시, 라, 레, 레. 네 번째를 바꿔서 레, 미, 시, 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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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솔, 레, 라, 시, 솔, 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 왼손 음, 이거 딱 모아서 치면은 따, 둘, 셋, 넷, 라, 라, 리, 라, 띠, 리, 리, 라, 리, 리, 따, 라, 리, 라, 리, 라, 란, 딴, 따, 라, 리, 라, 리, 리, 따, 둘, 셋, 넷, 라, 도, 시, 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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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시, 도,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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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따, 라, 리, 리, 라, 라. 아, 이게 뭐냐면은 왼손을 음, 딴, 딴 이거를 그냥 모아서 친 거야. 한 마디에 있는 거를 다 모아서 이렇게 악보 보고 연습을 하는 것도 어, 좋은 훈련 중에 하나예요. 자, 여기 어, 앞에 보면은 사장조 할 때, 스케일 할 때 솔, 라, 시 손을 밑으로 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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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 띠, 라, 리, 그 다음에 위로 띠, 라, 란. 근데 올, 내려갈 때 빠바 여기서 오른 엄지손가락은 원래 힘이 세잖아요. 그래서 그 뚝 떨어지면은 이 음계를 예쁘게 연주가 안 되니까 띠라리리리리라 따리리레라라 띠라리라리리린 소리가 고르게 나게 연주 연습을 해주면 돼요. 디다 디다 디디디디디 디다 디다란 이렇게 해요. 다시 다시 캉캉으로 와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크레센도 포르테로 리라리리 따리리리리리 따란 딴 따리라 따라라리란 딴 이렇게 되면은 캉캉을 연주했을 때 원래 이거 뭐 치마 펄럭이면서 되게 빨리 치는 곡이잖아요. 하면은 띠라라리리리리리리리리리 따라리라라 빠바바바바바바밤 띠리리리리리리리리라라 따라리라라라리리라 빰 이렇게 이렇게 빠른 곡이지만은 이렇게 빨리 안 쳐도 괜, 아, 연주 안 해도 괜찮아요. 빰 따라리리 따리리리리리 따라 라라리라라 빠바바바바바바 빰 빠바바바 빰 띠리리리리 따라리라리리 따라라리라란 이렇게 하면은 캉캉을 잘 뭐 이렇게도 연습해보고 저렇게도 연습해보고 이렇게 하면은 되겠죠. 오늘은 G 장조, G 메이저, 어, G 메이저 사장조, 사장조의 음계와 아주 유명한 캉캉을 배웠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도 따리리라라 그냥 이렇게 눌러보고 소리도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띠리 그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따 내가 따라라리라라 리라리라리리 띠라라라리리 리라라라리라라라라 디다다다단 나중에 이렇게 해서 이제는 띠리리 따리리리리리리 빰빰빰빠바빠빠빠바바바바바 띠라리라 이렇게 뭐, 뭐 다양하게 자기가 어, 반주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훈련이 되니까는 이렇게 연습해보는 것도 그냥 즐겨보세요. 즐겨보는 것도 괜찮고 뭐 사실 소리는 나오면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너무 틀리고 잘못 친 거에 연연해 하지 말고 귀로 들어가면서 뭐 즐겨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좀 늦게 왔지요. 다음 시에 좀 부지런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봬요. 연습 많이 하시고요.